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고 네 이웃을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즐거워하여 그 말씀을 묵상하는 사람.
중앙교회는 귀한 한 영혼을 구원하는 일에 가장 많은 에너지를 쏟으며 다음 세대를 세우고 인재 양성의 중추적 역할을 감당하며 예수님을 닮은 사람으로 변화되는 것을 소중하게 여기며 불우한 이웃과 지역사회를 섬기며 소통하는 세계 속에 희망을 심는 교회로 앞장서 나갈 것입니다. 1951년 이순호 장로의 개척으로부터 시작한 중앙교회는 1965년 김장환 현 원로 목사님의 담임 목사 취임, 1973년 한국전도대회를 통해 한국교회 부흥의 중요한 역사를 감당했으며 2005년 고명진 담임 목사의 취임과 더불어 지역사회에 대한 소통과 구제, 인재 양성, 참다운 예배, 세계 선교에 앞장서고 있습니다. 지역사회의 자랑, 한국교회의 긍지, 민족의 소망, 세계의 등불. 중앙교회는 애국하는 교회, 지역사회를 섬기는 교회, 다음 세대를 세우는 교회, 한국교회의 대안적 모델이 되는 교회, 세계 속에 희망을 심는 교회.
할렐루야! 하나님을 영화롭게 사람을 존귀하게 과연 그 교회 중앙교회 고명진 목사입니다. 우리 교회는 지역사회의 자랑이 되고 한국교회의 모델이 되는 한국교회의 긍지가 되는 교회, 한 걸음 더 나아가 민족의 소망이 되고 세계의 등불이 되는 교회를 꿈꾸고 있습니다. 우리와 함께 하셔서 여러분도 역사의 거룩한 흔적을 남기는 아름다운 주인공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중앙교회의 예배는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 충만한 기쁨, 은혜와 감동이 넘치는 생명력이 있습니다. 국가의 지도력을 위해 기도하고 납세 의무를 충실히 이행하는 애국하는 교회입니다.
추수감사절 헌금을 모두 구제비로 사용하고 2개의 복지재단과 15개의 사회복지기관을 통해 지역사회를 섬기며 소통하는 교회입니다. 자라나는 다음 세대를 세우기 위해 서점의 모든 수익은 장학사업으로 쓰여지며 학교를 통하여 성경적 가치관을 가진 믿음의 세대를 일으키기 위해 힘쓰고 있으며 신앙의 명문 가정을 세우는 예담가 등 다양한 영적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매년 성경 일독을 함께하는 말씀을 사랑하는 교회. 매일의 감사로 새롭게 되어 민족을 변화시키며 함께 울고 함께 웃는 목장 중심의 가족 같은 교회입니다. 7개의 외국어 예배를 통해 해외 선교의 베이스 캠프가 되고 국내외 200여 명의 선교사를 파송하고 200여 개의 교회 개척, 20개의 선교센터를 세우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도하며 선교 사명에 혼신을 다하는 세계 속에 희망을 심는 교회입니다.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침례를 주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중앙교회는 주님의 지상명령을 전심으로 실천하고 행하는 하나님의 충실한 일꾼으로서 오늘도 힘차게 달려가고 있습니다. 한 영혼을 구원하고 지역사회를 섬기며 소통하고 민족과 세계 복음화에 앞장서는 하나님을 영화롭게 사람을 존귀하게, 과연 그 교회.